아, 저기도 저렇게 앉아있네.
물가에 사람들 다 차지했지.
응, 앉아있네. 내려가 앉아있으면 되지, 뭐.
저쪽으로 가봐.
너가.
여기는 도봉산입니다. 거기 들어가 볼까? 어디로 갈까? 이리 가볼까?
응, 저쪽 좋은 데 있겠지. 많네, 사람들. 많아야 뭐 물가 앉으면 다 노인들이지, 뭐.
그렇지.
음. 제빵도 있네?
응?
도봉 제빵도 있어.
그래? 아이고, 덥다, 달. 도봉산 입구예요. 도봉산 입구입니다. 입구입니다.
열두 시 오 분이네. 저쪽 숲으로 가자. 여기 햇빛이야.
그래, 저쪽으로 가자.
응.
어디 물가가 어디 빈자리가 있나? 다 차지해보고 없나? 물이 조금씩 내려온다.
물이 비가 안 왔잖아.
비가 안 와서 그래?
응. 여기 봐라.
다 차지하고 있네.
아, 들어가 아무 데나 앉으면 돼.
그리 들어가는 수가 있어? 아, 여기는 다리 친구하고 둘이 왔어요. 아따, 이 그늘이라 시원하네.
응. 아이고.
아이고, 살 것 같아.
야. 어디다가? 조금 괜찮은데 다 앉아있네. 응?
물가에 햇빛 들었지? 아닌가?
음, 아니야, 이런 데는 괜찮아. 왜 우리 그저 밥 먹고 마실 거라도 가지고 와서 앉았어, 이제. 응?
아니, 잠깐 있다가 먹으러 가.
그래, 그래. 응.
또 아, 시원하게 자리를 잡고 계시네요. 가만있어. 우리도 자리를 잡아보자.
의자라 있어야지, 의자라 앉아야지.
어디 자리 잡아봐. 저기 가져왔어.
뭐라.
까는 거 가져왔어.
다른 거 아주 그냥 바닥에 묻어놔.
음. 삼십삼 분.